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단어는 lose입니다. Lose라는 단어는 잃다, 머리가 빠지다, 몸무게를 빼다 라는 뜻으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과연 그 뜻 이외에 다른 뜻이 있는지 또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기본 동사들은 영어회화, 영작문, 수능, 토익, 토플, 공무원 영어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하루 오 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앞서 lose라는 단어에 대한 이미지를 떠올리면 화면에 나온 것처럼 잃다라는 뜻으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어, 이 이외의 뜻으로 있는지 추가적인 의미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영작을 한번 해보실 건데요. 나 살 빼려고 거의 매일 조깅하잖아 라는 표현을 어떻게 영작할 수 있을까요? I go jogging almost every day to lose weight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아침에 목소리가 안 나오네 라는 표현인데요. I lost my voice this morning 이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나 그 여자한테 이제 관심 없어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I've lost interest in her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우리는 경기에서 일 점 차이로 졌어 라는 표현은요. We lost the game by only one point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너 미쳤니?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Have you lost your mind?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이렇게 lose라는 단어는 잃다라는 뜻 이외에 다양한 뜻으로 작문이나 영어 회화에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ose는 일 형식, 삼 형식, 사 형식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에 각 형식별 의미와 형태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일 형식으로 lose는 주어 완전자동사의 뒤에 부사나 전치사 구 등이 들어갔는데요. 의미로는 줄다, 감소하다, 가치가 떨어지다, 쇠하다, 감퇴하다, 손해보다, 손해입다, 이때 by까지 기억해 주시고요. 지다, 뒤지다, 실패하다, 시기가 늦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삼형식으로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인데요. 의미가 많죠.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각의 의미들을 다 기억해 주시면 정말 좋겠지만 저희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작업 반드시 필요하다 했습니까? 그렇죠. 저희가 뒤에 나오는 영문들 확인해 보시면서 아, 이렇게 이런 뜻으로 쓰였구나 라고 해서 저희 예문들 꼭 잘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의미 한번 볼게요. 잃다, 놓쳐버리다, 없애다, 상실하다, 유산하다, 시간, 노력 따위를 낭비하다, 손해보다, 빼앗기다, 시기가 늦다, 느리다, 못 잡다, 늦어서 놓치다, 못 보고 놓치다, 승리를 놓치다, 뭐뭐의 기억을 잃다, 잊어버리다, 벗어나다, 병 따위를 면하다, 자취를 감추다 라는 뜻까지 정말 많은 뜻들이 있었네요. 자, 그리고 또 추가로 lose oneself 하면은 몰두하다, 열중하다, 자기 자신을 잊다 라는 표현도 있었고요. Be lost 하면은 죽이다, 멸망시키다, 파괴하다 라는 뜻까지 있었으니까 각각의 형태들, 의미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형태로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잃게 하다 라는 표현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사형식이니까 저희 어떤 작업 반드시 한다? 삼형식으로 변화하는 작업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주어, 타동사, 목적어, 이때 전치사 to나 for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하고 뒤에 somebody 형태가 들어가니까 그 부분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각 형식별로 의미들 확인하셨으니까 이제 예문들 보시면서 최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invalid is losing. 환자는 쇠약해지고 있다. Losing value, losing speed. 가치가 떨어지다, 속도가 떨어지다. Lose heavily, 크게 손해보다. I have not lost by it. 그것으로 별로 손해본 것은 없다. I lost, I lost to him. 나는 그에게 졌다. This watch loses by twenty seconds a day. 이 시계는 하루 이십 초 늦는다. Lose life, 목숨을 잃다. Lose one's reason, 이성을 잃다, 욱하다. My watch loses two minutes a day. 내 시계는 하루에 이 분 덜 간다. Lose a game, 승부에 지다, 경기에 지다. I've just lost his name. 그의 이름을 깜빡 잊었다. Lose one's fear, 무섭지 않게 되다. Lose oneself in a book, 책에 몰두하다. Be lost in conjectures, 억측에 빠지다, 상상에 빠지다. Lose oneself in the woods, 숲속에서 길을 잃다. Soon the moon lost itself in the clouds. 이윽고 달은 구름 속으로 자취를 감췄다.
The delay lost the battle for them. 그 늦은 것 때문에 그들은 전투에 졌다. That mistake lost him his job. 그 실수로 그는 직장을 잃었다. Ship and crew were lost. 배도 승무원도 다 침몰하였다. 까지 예문들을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lose에 대한 단어를 배웠고요. Lose는 잃다라는 기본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루 오 분 투자하여 단어 같이 정리해봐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